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 59,700원까지 많이 올라왔죠. 네, 수익나는 채널 내일은 오름 오름주식TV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케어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여러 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저점을 놓쳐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다? 밑줄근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65,000원까지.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일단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올라가고 일단 추세 자체가 얘는 그냥 베이직해요. 무슨 말이냐면 지지 저항이 얘는 명확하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상승과 하락 지지 저항 라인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 안에서 얘는 주가가 어때요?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를 반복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여기에서 횡보가 이렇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 어디요? 여길 돌파한다니까요. 여러분들 65,000원을 돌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을 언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냐면 지난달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개월 전에 찍었던 영상이고 9월 18일이에요. 여러분들 9월 18일 영상이고 이때 주가가 46,100원인데 조만간에 급등 나온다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이거든요. 한번 보시죠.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인데요. 점진적이지만 미세하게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얘가 미세하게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급등이 나올 때, 그러니까 주가가 여기도 보시면은 어때요? 급등이 나올 때는 변동폭이 적었잖아요. 여기도 어때요? 변동폭이 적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낙폭이 크게 작용을 하는데, 이렇게 크게 작용을 하는데 바닥 부근에서는 변동폭이 완전히 축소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자리에선 어떻게 기술적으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거래량도 안 터지고 매수 매도 물량도 없고 뭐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긍정적인 해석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는 뭐 이 자리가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건 아니에요. 정석대로 설명을 하자면 거래량이 동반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내가 좀, 그래서 거래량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46,000원에서 급등이 분명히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전날 추천을 하고 이틀 뒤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1000뷰가 돌파가 됐죠. 그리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이 틀렸나요? 제 말이 틀렸나요, 여러분들? 네, 올라왔잖아요.
안 틀렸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 들으면 여러분들 진짜 수익 난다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고 서로 같이 매매하고 서로 보이진 않지만 얼마나 좋습니까? 같이 수익 나면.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주식 실력이 어찌 됐든 제 영상 보시면 향상될 거 아니에요. 보람으로 하는 거죠. 예. 그 어머니들이 자식들이 밥 맛있게 먹으면 좋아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혼자 하면 재미없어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인간은 어떤 동물, 사회적 동물인데 혼자서 뭐 수익 이빠이 내가지고 뭐 무슨 재미가 있어요. 외롭지. 그래서 일단은 65,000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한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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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부에서 설명드렸는데 얘네들이 지금 유리기판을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유리기판이라는 게 뭐냐면 요즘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해가지고 지금 데이터 AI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메모리 반도체를 막 18개, 20개를 쌓아요. 그러면 그게 하나하나 열이 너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PCB로는 이 열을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유리가 열 전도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버틸 수 있는 유리기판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 개발 관련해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유리기판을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간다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황화리튬 2차 전지 관련된 회사지만, 예? 2차 전지 관련된 회사지만 여기에서 매출이 안 나오면 다른 쪽으로 사업 방향을 튼단 말이에요. 우리가 실직을 하면은 어때요? 내가 원하는 분야가 있어. 근데 거기가 취업이 안 돼. 예, 그럼 뭐라도 해요. 노가다를 하든지, 예? 아니면 쿠팡을 하든지 뭐라도 하잖아요. 남자들은 왜? 토깽이 같은 자식들이랑 처 먹여 살리기 위해서 쎄 빠지게 일하잖아요. 남자분들. 그래도 우리 세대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책임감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저희 가족도 형제가 다 오남매, 오남매. 예. 오남매다 보니까 그냥 양보가 디폴트로 쌓여 있어요. 근데 요새 애들 솔직히 반성하셔야 돼요. 부모님들도 한 명만 낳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어때요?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하나니까 얘한테 모든 걸 다 쏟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왕자 공주로 살다 보니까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취업생활 해갖고 조직생활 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 하는 거죠. 요새 애들이. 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예, 얘기가 새나갔는데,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이번에 여기에서는 어떻게, 여기에서 횡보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조건 여기가 돌파가 됩니다. 여기가 돌파가 돼요, 여러분들. 돌파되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 7만원, 8만원, 9만원 사이까지 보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지금 여기 신고점을 찍고 나서 이 돌파를 하나, 두 번째, 지금이 세 번째거든요. 세 번째가 될지 네 번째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추세가 올바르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최초로 10만원도 가능한 자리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 놓치시면 안 되고, 네, 거래량이 또 동반되면서 올라오는데 여기서 매수를 하셨어야죠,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제서야 또 매수해도 되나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자를 잘 받으세요. 보시고. 제가 문자 알림 서비스 드리고 있잖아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오름 멤버스로 문자값 요새 공짜잖아요. 그냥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저도 영상을 찍기 때문에 증거가 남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하다못해 수급이라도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이렇게 수급이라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누가? 아, 개인하고 기관이 많이 매수하고 금융투자, 은행 기금이 많이 들어가는. 저 혼자 매매할 때는요, 이런 거 안 봐요. 네, 솔직히 이거 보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분들이 제 영상 보고 따라 매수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하는 거예요. 그분들 손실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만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되세요. 매매 따라가지 않더라도. 근데 한 주라도 따라가는 걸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내가 따라가야 이게 재미가 있지, 그냥 구경만 하면 무슨 재미가 있어요. 그래야 내가 지금 뭐 다 물려있다? 그러면은 10종목 물려있으면 5만원씩만 손절하세요. 뭐 50만원이잖아요. 50만원 매매 따라가면 6개월만 제 종목들 따라가셔도 수익 복구하고도 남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문자 알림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아, 오늘따라 이렇게 밑줄이 안 그어지니, 문자 알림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오름 멤버스 완료가 되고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